가수 영탁이 비상으로 가요대상을 수상한 지 십칠 주년이 되면서 팬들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다. 이십이 세라는 어린 나이에 영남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하면서 돌풍을 일으켰던 풋풋한 청년이 십칠 년이 지나면서 가요계의 한 획을 당당히 담당하고 있는 레전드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 영남가요제 참가 당시 영탁은 청주대학교 광고 홍보학과를 다니면서 광고 기획자를 꿈꿨다고 알려져 있다. 영남가요제에서 대상 수상을 하면서 영탁의 미래가 바뀌게 된다. 당시 영탁이 불렀던 임재범의 비상은 심사위원들의 찬사를 받으며 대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다. 이후 일 년 뒤 디지털 싱글 사랑한다를 발매하면서 연예계의 첫 발을 떼었다. 영남가요제 대상 수상 이후 무명 생활을 그 누구보다 더 열심히 열정적으로 한결같이 걸어온 그 발자취 모두가 대견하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하다. 힘들고 외롭지만 묵묵히 음악을 위해 젊음의 열정을 불태우며 올곧이 걸었던 그 발자취들이 모두 소중하고 빛나는 태양처럼 반짝인다. 영탁은 가수로서도 천재적이지만 특히 싱어송라이터로서의 재능 또한 출중하다. 그가 프로듀싱한 음악들이 팬들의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천재 가수에서 천재 프로듀서로서의 재능 또한 큰 관심을 받고 있기도 하다. 그가 프로듀싱한 음악들을 보자면 우선 본인이 작사 작곡한 가지 말라고, 엘클래스 작사 별표 작곡 영탁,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작사 별표 작곡 별표 편곡 구이상, 지광민, 영탁 공동, 이불, 작사 별표 작곡 영탁, 지광민 등이 있다. 노래 몇몇을 보더라도 전 국민이 다 알만 한 국민가요들이 다수 포함돼 있다. 또한 코발트 블루빛 넓고 깊은 태양처럼 마음씨도 훌륭한 영탁은 동료 가수들에게도 자신이 작사 작곡한 곡들을 프로듀싱하기도 했다. 짝짝 쿵짝 정동원, 익십 안익십 장민호 솔로곡, 목말라 영앤와일드, 사랑의 카우보이 고재근, 돈 때문이야 성원이, 누구 없나요 한이재, 눈치제로 희남매, 따라 따라와 김희재, 돋보기 별사랑 등 주옥같은 음악들이 모두 영탁에게서 나온 곡들이다.
뿐만 아니라 요즘 너 달라 샤플라, 작사 영탁, 지광민 작곡 정태유, 이재규, 나 혼자 산다 윤희, 작사 작곡 구이상, 지광민, 영탁, 침대에서 오브, 작사 민지, 영탁 작곡 민지, 영탁, 고향 가는 날 한희재, 작사 작곡 영탁, 구이상, 챔피언 이대원, 작사 작곡 영탁, 지광민 등이 있다. 팬들은 영탁의 십칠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영탁의 유튜브 채널인 불쑥티비에 있는 꿈이 무대, 영남가요제, 대상 수상, 스물두 살 영탁 비상 영상을 보면서 영탁 님의 비상당당히 걸어온 그 길 지금도 당당한 박영탁 늘 곁에서 탁탁탁 그대로 함께할게요. 영탁님 비상 야외 무대에서도 역시 파워풀 보이스 폭풍 성량 최고입니다. 영탁 스물두 살의 모습 흐뭇하네요. 노래 천재 맞네요. 조부가 교장 선생님이시고 교가도 만드셨다더니 정말 인성과 실력 유전 맞네요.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예절 바른 청년이었네요. 가창력은 말할 것도 없구요. 더 높이 비상하는 내가수 영탁 응원합니다. 지금과는 다른 세계의 영탁. 소중하고 아름다운 청년의 영탁, 그리고 지금 더 좋은 사람 좋은 뮤지션 영탁 사랑합니다. 영탁 노래 실력은 가히 그 시절도 최고였네요. 비상하기 위해 십오 년 무명을 노력하며 살아온 울가수님 가슴이 먹먹합니다. 앞으로 걸어갈 꽃길 끝까지 응원합니다. 세상으로 당당히 참으로 대견합니다. 등의 댓글을 남기면서 함께 축하했다. 가수로서 그리고 싱어송라이터로서 천재적인 음악 재능을 마음껏 펼치고 있는 가수 영탁은 이제 비상할 일만 남은 듯하다. 태양처럼 빛나는 빛으로 밝게 빛날 영탁의 앞날을 기원해본다. 황선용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케이알.